안녕하세요. 네, 오늘은 월요일 아침입니다. 오늘 우리가 묵상하게 될 하나님의 말씀은 역대하 이십 장 이십일 절 말씀입니다. 역대하 이십 장 이십일 절 말씀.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백성과 더불어 의논하고 노래하는 자들을 택하여 거룩한 예복을 입히고 군대 앞에서 행진하며 여호와를 찬송하여 이르기를 여호와께 감사하세 그의 인자하심이 영원하도다 하게 하였더니 아멘. 어, 오늘 이 본문의 내용은 여호사밧 시대에 모압, 암몬, 마온이라고 하는 세 나라가 이 남유다를 향해서 공격해 왔을 때의 상황입니다. 어, 이 상황이 얼마나 어려운 상황이었는지 여호사밧이 두려워하며 하나님 앞에 엎드려, 엎드려 기도하였습니다.
아, 적들의 연합군들의 공격 앞에서 두렵고 떨리는 상황이었습니다. 그러니까 여호사밧 그 유다의 힘으로는 어, 객관적인 전력으로는 이길 수 없는 상황이었던 것이지요. 어, 그때 하나님께서 그의 부르짖음을 들으시고 선지자를 보내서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이것입니다. 어, 십오 절 야하시엘이 이르되 온 유대와 예루살렘 주민과 여호사밧 왕이여 들을지어다. 여호와께서 이같이 너희에게 말씀하시기를 너희는 이 큰 무리로 말미암아 두려워하거나 놀라지 말라. 이 전쟁은 너희에게 속한 것이 아니요 하나님께 속한 것이니라. 하나님께 속한 것이다 라고 말씀하십니다. 두려워하지 말라 라고 말씀하시죠. 그리고는 십육 절 내일 너희는 그들에게로 내려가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십칠 절 이 전쟁에는 너희가 싸울 것이 없나니 대열을 이루고 서서 너희와 함께한 여호와가 구원하는 것을 보라. 하나님의 말씀은 두려워하지 마라. 이 전쟁은 내게 속한 것이다. 너희는 어, 내일 대열을 이루고 내려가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이것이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우리는 우리의 인생에서 어려운 문제 앞에 두려워하고 염려하고 근심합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면 그 말씀을 믿고 순종하며 두려워하지 않고 담대히 걸어가는 것이죠. 그렇게 걸어가서 하나님의 말씀대로 성취되고 나면 그 다음에 우리는 뭘 합니까? 감사합니다. 찬양합니다. 이것이 일반적인 매우 수준 높은 신앙의 모습이죠. 이렇게 해야 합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에는 이 일반적인 신앙의 수준, 그러니까 두려워하다가 기도하고 하나님 말씀 앞에서 믿음으로 순종하여 담대히 나가서 승리를 맛보고 그리고 감사하며 찬양하는 모습. 이 일반적인 성경이 말씀해 주시는, 성경이 우리에게 보여주시는 모범적인 사례, 그런 모습으로 나가는 건데 오늘 본문에는 이러한 모범적인 사례와는 다른 모습이 나옵니다. 그 모습이 뭐냐면 두려워하지, 두려워하는데 하나님 앞에 부르짖었더니 하나님 말씀하십니다. 말씀하면 순종하며 나가면 되는데 거기서 순종하며 나가는 수준이 아니었다는 겁니다. 어, 이십일 절을 보면 백성과 더불어 의논하고 노래하는 자들을 택하여 거룩한 예복을 입히고 군대 앞에서 행진하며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뭡니까? 어, 대열을 어, 어, 맞추어서 내려가라는 겁니다. 이것이 하나님의 말씀이고 거기 순종하면 됩니다. 그러면 이제 군대 대열을 정, 이, 맞추어서 내려가면 되는 거죠. 근데 백성들이 뭘 합니까? 더불어 의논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그 말씀을 같이 나눈 겁니다. 말씀을 같이 나누면, 여러분도 해보셨지만 이 말씀은 그냥 내가 듣고 순종하는 수준이 있고, 말씀을 듣고 말씀을 같이 나누다 보면 어떻게 되냐면 시너지가 납니다. 믿음의 사람들이 서로 말씀을 나누면요, 형제 자매들의 입술을 통해서 들려지는 말씀이 하나님의 말씀으로 더 강력하게 또 내게 들려집니다. 말씀에 말씀이 더해지고 말씀에 말씀이 더해지면, 말씀을 들으면 어떻게 되냐면 믿음이 생성되잖아요. 그 말씀에 말씀을 더하고 말씀에 말씀을 더하면 믿음이 굉장히 커지는 겁니다. 강력한 믿음이 생깁니다. 그러니까 이 유대 백성들이 말씀을 서로 가지고 의논하다 보니까, 우리는 흔히 의논하면 이 그, 그 염려와 근심을 더 가득하게 하는 게 의논이 되는 경우가 많고, 회의가 되는 경우가 많고, 회의가 길어지면 되게 회의적이라고 그러잖아요. 그런데 말씀으로 서로가 의논하면 은혜가 더 충만해집니다. 충만해지고 난 다음 그들의 결론이 뭡니까? 어, 찬양대를 세우는 겁니다. 노래하는 자들을 택하여 거룩한 예복을 입히고 군대 앞에 행진하여. 군대의 대열을 정해서 걸어가면 되는데, 군대 앞에 뭘 하냐면 노래하는 자, 찬양대를 앞세우는 것입니다. 이 찬양을 언제 하냐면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해서 승리하고 난 다음에, 그 다음에 하나님이 주신 승리를 바라보며 찬양하는 것이 순서입니다. 그것도 사람들은 잘 안 하죠. 하나님이 은혜를 주시고 어, 응답을 주셔도 그건 잊어버리고, 하나님 응답 주시면 그 순간 잠깐 감사하다가 또 다른 염려에 끌려가는 거죠. 어, 근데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것은 우리를 찬양하게 만드셨다 그랬습니다. 하나님의 역사를 바라보고 반응하는 겁니다. 리액션 하는 거죠. 와, 와, 놀랍습니다. 원더풀. 아름답습니다. 감사합니다. 뭐 이것이 하나님이 창조하신 우리들에게 기대한 모습, 리액션을 잘하는 모습, 찬양하는 모습, 이게 우리에게 기대하시는 모습인데, 오늘 본문에 나오는 이 내용은 하나님의 역사, 하나님의 승리를 맛보고 난 다음에 리액션하는 것이 아니라 말씀을 듣고 말씀으로 서로 나누다 보니까 하나님이 전쟁에서 승리를 주기도 전에, 현상이 바뀌기도 전에, 염려와 근심의 그 상황이 바뀌기도 전에 먼저 뭐합니까? 찬양한다는 겁니다. 군대가 나가기 전에 군대 앞에 찬양대를 세우는 겁니다. 하나님 역사가 일어나고 난 다음에 리액션을 하는 것이 일반적인 것이 아니, 그것, 그것도 대단한 신앙의 모습인데 하나님 역사가 일어나기 전에 찬양하는 겁니다. 이걸 우리 교회에서 제가 몇 번 말씀드렸습니다만 이것을 선제적 리액션이라고 표현하면 좋습니다. 리액션하는, 찬양하는 신앙인도 귀한 것이지만 그보다 더 놀라운 것은 오늘 여호사밧의 백성들은 선제적 리액션을 하고 있습니다. 군대 앞에 찬양대를 세우고 문제가 해결되기 전에 찬양하고 있는 것입니다. 선제적 리액션. 여러분, 이 얼마나 놀라운 일입니까? 하나님께서 찬양대를 세우라고 했습니까? 아니에요. 하나님의 말씀을 서로 하나님의 백성들이 나누고 의논하다 보니까 선제적 리액션이 나오는 것입니다. 빌립보서에서도 이렇게 말씀하고 있잖아요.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염려가 생겼는데 그때 어떻게 해요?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오직 모든 일에 기도와 간구로 너희 구할 것을 어떻게 구해요? 너희 구할 것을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아뢰라 그랬습니다. 염려할 거리가 있는데 그것을 하나님 앞에 감사함으로 아뢰는 것입니다. 감사는 언제 오는 거라고요? 리액션은 언제 하는 겁니까? 응답받고 난 다음 리액션 하는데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기도와 간구를 어떻게 해요? 감사함으로 하는 겁니다. 이게 선제적 리액션이에요. 오늘 우리가 하나님 앞에 구하는 것, 기도할 것, 그것을 어떻게 해야 합니까? 감사함으로 하는 것입니다. 찬양함으로 하는 겁니다. 오늘 우리가 하루를 살아가고 또 한 주간을 살아가면서 우리에게 또 해결해야 될 문제들, 숙제들, 또 우리의 인생의 짐, 무게들 다 있지만 하나님께 기도하고 또 특별히 믿음의 사람들이 함께 말씀을 나누고 하면서 믿음이 더욱더 강력하게 세워져 가면 우리는 선제적 리액션, 감사함으로 아뢰는 인생이 되는 것입니다. 이게 얼마나 놀라운 모습입니까?
얼마나 대단한 신앙의 모습입니까? 우리 비손의 성도들, 우리 모두가 이 선제적 리액션을 하며 살아갈 수 있게 되길 바랍니다. 이것은 그냥 이루어지지 않습니다. 백성들이 의논할 때입니다. 말씀을 서로 나누고 서로 간증하고 서로가 이렇게 함께 아침에 말씀을 묵상하며 아멘이라고 화답하고 고백할 때 우리에게 그 믿음이 생기고, 그럴 때 아직 적들이 눈앞에 있고 아직 문제가 해결되지 않았지만 말씀을 서로 나누다 보니까 이미 승리한 거예요. 그러니까 찬양이 흘러넘치는 겁니다. 선제적 리액션. 문제 해결이 다 되지 않았는데 말씀 듣고 나면 이미 아멘, 할렐루야가 나오, 나와버리는 감사함으로 아뢰는 선제적 리액션의 삶을 살아갈 수 있습니다. 그때 전쟁은 하나님께 속한 것입니다. 우리는 찬양하고 하나님은 하나님의 승리를 우리에게 허락해 주시게 되는 것이죠. 오늘 이, 이 세상 가운데서 찾아볼 수 없는 선제적 리액션의 삶이 우리 비손의 성도 여러분들, 우리의 삶 가운데 이루어지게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십시다. 하나님 아버지, 여호사밧과 그의 백성들처럼 두려운 문제 앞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서로 의논하며 서로 믿음의 고백을 하며 선제적 리액션, 찬양하며 감사함으로 나아갈 수 있는 믿음의 사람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도 주 안에서 승리하는 하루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샬롬.